뭐야 이 영석은. 나한테. 아, 이 형은 발까? 아씨. 어심 찍었는데 어심 발동도 안 되네.
5, 4, 3, 2, 1.
대충 해. 힐 잘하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. 저희 사이패 따라갑니다. 딜 포기하지 마요, 힐이랑.
바닥 조심하세요.
바라보는 쪽 오른쪽이네요.
5, 4, 3, 2, 1. 특수기술 주의.
개인 생존기도 약간 섞으시고. 저 우석도 올려놨고. 뭐야, 나 가네? 저를, 아니다. 그냥 해요. 네, 딜러 살려요, 딜러. 무적을 써야 되나? 딜러 살려. 어차피 두 번째 사태까지는 안 보겠지. 씨, 우석에다 다 올려준 건데. 가오도 키고. 밀리 한 명 반대로 넘어갔고. 이번 거 브레스 쏘고 우리 뒤로 좀 빠져야 됩니다. 질풍정렬 와요. 뒤로 좀 많이 빠지셔야 돼요.
바닥 조심하세요.
브레스 방향 조심하시고. <laughs> 아이, 야, 선물님 이거 맞고 죽어, 어떡해.
5, 4, 3, 2, 1.
괜찮아, 잡을 수 있어요. 자신 있으신 분만 입구로 따라가시고.
특수기술 주의.
이러면 밟아야 될 사람이 좀 존재하는데, 일단 앵거 왼쪽 밟으시고, 도적이 가운데 밟고, 뮤직님이 오른쪽 좀 밟아주죠.
단계 전환.
근데 이게 남은 게 전탱이라서, 아, 근데 전탱이 유연 세팅이라서, 유연 세팅이겠지? 아마도? 원탱이거든요? 지금 남은 상황이? 살릴 수 있어. 괜찮아.
황파 세팅이야? 그러네, 황파 세팅이네. 아니야, 그래도 5중까지는 버티지 않을까? 외생기를 받으면서. 아, 외생기가 지금 수호밖에 없네.
단계 전환.
일단 빡딜 하시고 이거 악사가 한 번만 희생을 합시다. 이따가 3중까지는 일단 맞고 3중 방벽이랑 이것저것 다 키고 맞아요. 4중 때 악사 한번 도발 좀 해줘요. 이따가 고대해야 돼요. 이번에 도발 한번 해서 브레스 좀 맞아줘요, 악사가.
밖으로 뛰세요.
다른 쪽으로 머리 돌려서. 됐고. 한 번 더 맞긴 해야 되는데 이러면은 한 번 더 맞을 수 있나? 전탱 간다 이거. 없다. 오케이.
바닥 조심하세요.
네. 드리블보다 그냥 맞고 죽는 게 아니다. 따라와서 오케이. 따라와서 죽이면 되겠다.
5, 4, 3, 2, 1.
야, 스펙타클한데?
특수기술주의.
너희가 발을 들인 환영은 과거이자.